지금 자금이 급하신 분들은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보지 않아도 간단한 신청 방법과 빠른 상담 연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설명을 생략하고 바로 진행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을 통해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급전이 필요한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 미납된 공과금, 혹은 당장 오늘 필요한 월세 입금 등 이유는 다르지만 공통점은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정작 그 시간 없는 상황에 기대할 수 있는 금융수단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겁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대출 심사는 점점 더 깐깐해졌고 일 금융권은커녕 이 금융권조차도 간단하게 통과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신용카드 캐시 서비스나 현금 서비스를 쓰자니 신용등급 하락이 걱정되고 대부업체는 너무 부담스럽죠. 이럴 때 기존 금융권 시스템을 통하지 않고도 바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는 스마트폰 요금에 부과되는 통신사 결제 한도인데요. 이 한도를 활용해 일정 상품을 결제하고 그 상품의 가치를 현금으로 전환받는 방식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결제를 통해 현금이 들어온다라는 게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방식을 통해 위기 순간을 넘기고 있어요. 무엇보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비대면과 속도입니다. 상담부터 결제, 입금까지 모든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전체 소요 시간은 보통 오 분 이내. 복잡한 서류도 없고 신용조회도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무직자나 대학생, 심지어 신용불량자까지도 이용 가능한 구조입니다. 최근에는 관련 정책이 강화되면서 과거보다 승인율이 떨어졌다고 알려졌지만 사실 이는 제한된 일부 업체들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지금도 많은 정식 등록 업체에서는 문제없이 승인되고 있으며 특히 초보자분들이 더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일 대일 안내 시스템도 운영 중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소액 결제 현금화가 정확히 어떤 구조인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지금 상황에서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게 되실 거예요. 특히 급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대출이 거절된 경험이 있다면 이 방법이 대출을 대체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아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오늘 영상에서는 분명 새로운 선택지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소액 결제 현금화의 모든 절차와 실제 이용자들의 후기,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하나씩 차근히 설명드릴 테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간이 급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나도 가능한가? 고민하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아래 고정 댓글을 눌러주세요. 실제로 현재 이용자분들의 대부분이 이 고정 댓글 하나로 시작해 오 분 이내에 현금 입금까지 완료하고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소득 증빙, 재직 확인, 신용등급 조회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 이름으로 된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돼요.
만약 통신사 결제 한도가 남아있다면 그 한도를 통해 상품을 결제하고 곧바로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굳이 대출 심사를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게다가 고정 댓글을 통해 연결되는 업체는 정식 등록된 곳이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도 걱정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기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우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절차는 문자 또는 카카오톡 상담을 통해 진행되고 원하지 않으면 언제든 중단도 가능하니 부담 없이 접근하셔도 돼요. 이용 전 미리 한도 확인도 가능하고 상담만 받아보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시간만 허비하지 마시고 직접 확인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선택이 몇 분 뒤 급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소액 결제 현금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통신사 결제 한도 확인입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통신사 앱에 접속하면 소액 결제 한도 또는 휴대폰 결제 가능 금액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이용 가능한 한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대부분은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설정되어 있으며 이 한도가 바로 여러분이 현금화할 수 있는 자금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업체 상담입니다. 고정 댓글에서 신청을 누르면 상담창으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한도에 맞춰 어떤 상품으로 결제할 수 있는지 안내를 받게 되고 동시에 예상 수령 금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문화상품권, 해피머니 등 온라인에서 쉽게 결제 가능한 상품을 통해 진행됩니다. 세 번째, 결제입니다. 안내된 상품을 업체가 지정해준 링크나 페이지에서 직접 결제하게 되며 결제 완료 후에는 해당 상품권의 핀번호를 전달합니다. 여기까지가 고객의 역할이고 이후에는 업체가 해당 정보를 확인한 뒤 입금을 진행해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입금. 업체에서 상품권 확인 후 즉시 현금으로 입금이 이루어집니다. 보통 오 분 이내, 늦어도 십 분 안에는 계좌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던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방식이죠. 이제 주의사항도 짚어볼게요. 첫째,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사용해야 합니다. 타인 명의의 폰으로 결제하거나 가족의 명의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둘째, 임의로 결제를 진행하지 말고 반드시 업체 안내에 따라야 합니다. 상품이 달라지거나 다른 경로로 결제하면 입금이 거절되거나 상품권 코드가 무효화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너무 낮은 수수료를 강조하거나 이십사 시간 무제한 가능하다는 식으로 광고하는 업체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식 업체는 통신사 정책에 따라 운영되며 과도한 약속은 불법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본인 명의 휴대폰 플러스 결제 가능 한도 플러스 정식 업체 이 세 가지만 갖추면 오 분 안에 현금 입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함 뒤에 있는 규칙과 순서를 잘 따라야만 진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설명을 다 들으셨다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면 이용 가능 여부부터 상담 연결, 입금까지 모든 절차가 한 번에 가능합니다. 클릭 한 번이면 시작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소액 결제 한도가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입금까지 가능한 겁니다. 복잡한 등록, 신용 확인 없이 바로 진행되고 오 분 안에 내 계좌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용자들이 같은 방법으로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출이 막힌 분들, 무직 상태이거나 기존 금융거래로 스트레스를 받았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이건 금융거래가 아닌 결제 기반 수단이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음 달 통신비로 청구되기 때문에 부담도 분산되죠. 정식 등록업체, 안전한 절차, 빠른 입금. 지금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고정 댓글 클릭 후 상담 신청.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단순한 편법이나 위험한 방식이 아닙니다. 정확한 절차, 정식 등록업체, 본인 명의의 안전한 접근만 지킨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금융대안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상치 못한 지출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선택지는 많지 않죠. 하지만 오늘 영상을 통해 이런 방법도 있구나, 나도 가능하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미 여러분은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상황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대응하는 능력은 정보에서 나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이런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금융대안을 중심으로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기회에도 빠르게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빠르게 신청할 수 있는 링크, 실시간 상담 연결, 이용자 후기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설명보다 직접 확인하시는 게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모든 과정은 오 분 이내에 끝납니다. 누군가는 이 오 분으로 하루를 버티고 또 어떤 누군가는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오 분이 그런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 영상 설명란에도 추가 정보가 있으니 함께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음 선택이 현명하고 빠른 결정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